최근 김미애 국민의힘 의원이 명절 휴가비 425만 원을 받고 이를 전액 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송구함을 느낀다며 어려운 이웃과 함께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지난해 9월 국회의원들에게 지급된 명절 휴가비는 모두 850만 원으로 김 의원은 이 금액이 자신의 주머니를 채우는 것에 대해 불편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는 이런 관행이 여전히 존재하는 현실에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김 의원은 초선 시절부터 세비의 30%를 기부해왔고 지난해 추석과 올해 설에도 명절 휴가비 일부를 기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국회의원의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정치권의 책임과 염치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며 국회의원들이 자신의 이익보다는 국민과 함께 나누는 모습을 보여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국회의원들이 받는 명절 휴가비는 일반 직장인들의 평균 상여금과는 큰 차이를 보입니다. 일반 직장인의 평균 지급액이 62만 8천 원인 반면 국회의원들은 약 425만 원을 수령합니다. 이런 차이는 사회적 논란거리가 되고 있습니다.